튀어. 나 이 정도면 리키잡이야. 아니, 한 번도 특전이 왜 한 번도 한지 나온 적이 없을까?
컴퍼스라는 게. 근데 이게 신기해. 이거 돌아가, 여기가.
어, 알아. 봤어, 나. 까고 바로 없나? 어, 우와. 어, 어머, 어머.
거기 안 들어있을걸?
어디 있는데?
뒤로, 뒤로. 아, 어.
어,
너무 이렇게 재밌게 연결이 되는 거야.
아, 이거 리키, 어? 어? 이거 빈 아니야? 김규빈 아니면, 김규빈이다, 이거. 야, 진짜야!
사인이 늘려가는 김규빈.
나 성한빈 아니면 김규빈인 줄 알았거든?
응. 그 정도?
여기도 포카가 들어가 있지 않을까?
포카는 없어.
또리키야, 또리키. <laughs> 야, 또리키야, 또리키! 어, 어? 김지영이다. 생각보다 이쁜데, 이건? 이건 CD인가? 오. CD고. 야, 이거 진짜 예쁘다. 미쳤네. 이거 또 방에 붙여놔야지. <laughs> 내 방 봤지? 오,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건 붙여놔야 해.
어, 근데 왜 이렇게 잘생기긴 하냐? 아.
어, 뭐세요?
야, 어?
진짜 뭐세요?
가득.
오! 오!
빨간 버전.
특전 뭐야, 특전 뭐야? 여기 안 보여, 이건. 근데 왜 특전이 두 개야?
내가 두 개 시켰으니까.
아, 두 개야, 이거? 아, 디지팩도 들어갔어? 디지팩 누굴까?
아, 그것도 문제다.
까봐.
특전이 근데 그러니까.
그래, 특전을 좋아해.
아, 이거 볼게 누군데?
응.
김지훈, 오케이. 김지훈 나쁘지 않아.
특등부터.
땡통부터 가자.
나?
응.
아!
야, 부럽다.
이 새끼 고양이 처음에 진짜 가지고 싶거든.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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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아.
아, 진짜 좋아. 어,
야, 야, 너무 이쁜데?
화면 꽉 찬 미남들. 이때 진짜 예쁘더라고, 이거.
우와, 야, 저거 진짜 이쁘다.
와, 예쁨.
우와.
CD 같아.
오, 우와, 야, 진짜 이쁘다.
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예쁘다. 아, 그리고 뭐가 왜 이렇게 예뻐?
우와.
포스터 다?
포스터 김지훈 아니야? 어, 리키네?
리키.
<laughs>
리키야 좋아. 나는 리키 좋아.
우리 리키잡인가봐.
다 리키잡이 해버려 그냥.
어?
어, 어머.
아, 부러워.
이게 누구야?
몰라?
이름 적혀있을 텐데 어디 적혀있냐? 모르겠다. 아무튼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송매치다.
송매튜 맞아?
누구야,
송매튜 맞는 거 같기도 해.
간다.
어.
그거 간다. 하나, 둘, 셋.
어, 이것도 송매튜네.
이거
성한빈 아니야?
성한빈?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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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아, 부러워.
간다. 하나, 둘, 셋. 김규! 아, 근데 이거 싫어. 아, 몰라. 근데 좀.
아, 부럽다, 성한빈.
자, 다음. 다음으로 넘어가실게요. 아, 김지훈 포토 구경 한번 할까?
<gasps> 이게 제일 이쁘네.
와, 진짜 이거 보지 마. 인솜니아가 진짜 노래가 좋아.
응, 맞아. 아, 김지훈 근데 금발하고 진짜 개 잘생겨졌어.
아, 레알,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얼굴?
2번이 레전드야. 진짜 누가 더럽다고 뭐라 해도.
야, 어떻게 딱 버전이 맞춰서 오냐? 응.
나 아트박스 가는 날에 살게.
나도 살게. 설마 포카 없냐? 야, 아니잖아.
아, 여기 들어가 있겠지.
그런가? 다 여기 들어있던데.
아니면 흘린 거 아니야? 그 타 털어봐.
이런 회사의 실수는 싫은데.
<laughs> 일단 여기를 봐. 있을 수도 있어.
오케이. 한번 볼게.
예, 바로 포카 아닌가? 포카 아니네.
포카가 없는데?
야, 테레야!
어!
부럽다.
야, 김지훈.
아, 김지훈이네.
야, 나 지웅짤인가? 뭐야?
아, 그런가 봐. 이건 뭐야? 누구야?
이것도 김지훈인데? 이게 김지훈.
어, 야, 이거 이쁘다. 야, 저게 너무 이쁘, 나는.
이거.
테레 거.
아니, 잠깐만, 포카.
포카 누락된 거 아니야?
야, 누락인데. 아.
야, 니 진짜 어떡해? 레드, 어, 아닌가? 어? 나 방금
어! 야, 박구름이야!
조용히 좀. 와, 부러워.
뭣도 모르고 마음에 들고 꿀 뻔했네. 아, 진짜. 근데 예쁘다, 이거 나름 다. <laughs> 아, 이렇게 뽀짝하지, 이 자식아. 자식아. 야, 쿠션 미쳤다.
우와. 우와. 야, 이거 사람 얼굴이 아니야. 야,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좀 뽀돌이잖아.
뽀돌이세요? 너 너무 세게 보는 거 아니야? 다 구겨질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야, 포스터 보자, 포스터.
아, 포스터.
이건 뭐야?
포토, 뭐야, 이렇게.
우와, 우와. 야, 이거 진짜 예쁘다. 한유진이랑 그거 서강민.
왜 이렇게 잼민이 같냐, 자식아.
야, 왜 개구리 안 들어가 있나? 아니, 포스터 보여달라니까.
아니, 아니, 맞다, 맞다, 맞다.
<laughs> 우리 뭐 하는데.
이제 끝 뒤로 갈라 했어. 야, 야.
우와. 야, 이거, 야, 우와.